공주교도소에 수감돼 있던 사십 대 재소자가 숨졌는데 온몸에 폭행을 당한 흔적이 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. 상습 폭행이 있었다는 용의자의 증언이 나왔고 영치금 갈취가 이뤄진 정황도 포착됐습니다. 문은성 기자입니다.
공주교도소에 수감 중이던 사십 대 박모 씨가 숨지기 일주일 전 어머니한테 보낸 편지입니다. 몸이 불편한 어머니의 건강을 걱정한 뒤 면회를 오지 말라고 여러 번 당부하면서 연말이라 살 게 많다며 영치금을 여유 있게 넣어달라고 부탁합니다. 박 씨는 또 같은 방에 있는 A씨에게도 신세를 졌다며 영치금을 전달해달라고 거듭 부탁했고 어머니는 A씨에게 이십만 원씩 두 번이나 송금했습니다. 유족들은 이때 박 씨가 갈취를 당하고 있다는 의심이 들었지만 신고를 하지 못한 게 한으로 남는다고 밝혔습니다.
지 누나한테 얘기를 하니까 얘 분명 돈 뺏기고 있네. 그지를 넣더라고요. 그때라도 신고할 거예요.
사망 사건을 수사 중인 공주교도소는 같은 방 재소자인 세 명 가운데 한 명으로부터 상습 폭행이 있었다는 증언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. 사건 당일뿐 아니라 영치금을 전달받은 A씨의 주도로 이달 초부터 상습 폭행이 이뤄졌다는 내용입니다. 박 씨가 숨지기 전 삼 주가량이나 폭행을 당했는데도 교도소 측이 전혀 몰랐다는 겁니다. 공주교도소 측은 재소자 관리가 허술한 것 아니냐는 지적은 일부 인정하면서도 교도소 내 이뤄진 코호트 격리 때문에 대면 접촉 관리를 최소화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. 그리고 박 씨와 같은 방에 있던 재소자를 상해 치사 등의 혐의로 조만간 입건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.